안녕하십니까. 부산대흥교회 한성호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 첫 장면은 고넬료가 베드로 사도를 처음 만날 때 베드로 앞에 엎드려서 절을 하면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때 베드로가 일어나라, 나도 사람 안드로포스이다 하면서 신적 권위를 겸손히 내려놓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경건한 가정의 모델인 고넬료나 위대한 사도인 베드로나 능력의 종 엘리야나 민족의 영웅 모세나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늘 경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항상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 의로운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고 차별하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잘난 사람이나 못난 사람이나 백인이나 흑인이나 가진 자나 못 가진 자나 많이 배운 사람이나 못 배운 사람이나 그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D.L. 무디를 보십시오. 그는 배운 것이 없어 미국 보스턴에 있는 삼촌의 구두가게에서 구두 수선일을 하였습니다. 그는 주일학교 교사였던 에드워드 킴볼을 만나 그의 삶이 180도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는 초등학교 5학년 때 아버지가 사고로 별세하면서 빚쟁이들이 와서 가구를 가져갈 정도로 극심한 가난에 시달렸으며 어린 나이에 농장에서 노동을 해야 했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 이상 공부는 꿈도 못 꿨습니다. 어느 날 길거리를 가다가 성령님의 어떤 강력한 이끄심을 받고 어떤 창고에 들어가서 기도하다가 성령 충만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교회 학교가 놀랍도록 폭발적으로 부흥하게 됩니다. 나중에 영국, 스코틀랜드, 아일랜드에 가서도 전도했는데 폭발적인 대중들의 사랑을 받게 됩니다. 남북 전쟁터에서도 설교했는데 많은 군인들이 그 무디의 설교를 듣고 회심했다고 보고가 있습니다. 이러한 설교자로서의 활약상은 청년들이 해외 선교, 특히 아시아와 조선 이 땅에도 선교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무디 성경학교와 마운트 헤르몬 학교를 설립하는 업적도 남겼지요. 그가 죽기까지 무려 2억 명에게 복음을 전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평양의 깡패 김익두 청년을 보십시오. 젊은 시절 한때 방탕한 생활에 빠졌으나 1900년 미국인 선교사인 스왈렌의 설교를 듣고 기독교에 관심을 갖게 되어 1901년 그에게 세례를 받고 재령교회의 전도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1910년 평양신학교를 졸업하고 신천교회 목사가 되었습니다. 서울 승동교회 연합 부흥회를 무려 2주간 하였는데 1만 명이 모였고 그 예배당에 다 앉을 수가 없어서 마당에 멍석을 깔고 집회를 하였을 정도였습니다. 1943년 신의주 제1교회에서 부흥회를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일본 경찰이 강제로 연행하여 신사참배를 강제로 시켰습니다. 일본 관원은 이것을 선전자료로 삼는 한편 그를 황해도 은율의 어느 과수원에 가두고 진실을 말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광복 후 북한에서는 1946년 11월에 어용기구로 기독교도 연맹을 만들고 그를 총회장에 임명하기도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1950년 10월 14일 신천교회에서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있을 때 난입한 공산군에 의해서 순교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50년 동안 그는 국내외 일본, 시베리아 지방 여러 곳을 다니시면서 776회 부흥 집회를 인도하였고 150곳의 교회당을 세우셨으며 2만 8천여 회의 설교와 수많은 사람들을 개종시켰고 1만 명 넘는 사람들이 병을 고침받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전혀 보시지 않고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 예수의 족보에 4명의 여인이 나옵니다. 기생 라합, 우리아의 아내, 룻, 다말. 공통점은 외적인 조건으로 보면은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에 턱없이 부족한 여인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의 조상이 되었지요. 이것이 바로 기쁜 소식 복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외적인 조건을 보시고 사용하시지 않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택하시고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사람의 외모를 보시고 판단 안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도 하나님의 은혜인 그 은혜를 입는다면 위대한 인물로 쓰임받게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응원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